2강의 1번 문항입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 문장에 보니까 The Adventures of Tom Sawyer 이라고 해가지고 아, 톰 소여의 모험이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혹시 이것을 해석하지 못하더라도 이탈릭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작품이라는 것은 눈치챘을 겁니다. 여튼 톰 소여의 모험이라는 이 책은요. Be동사 플러스 pp 여겨지는 것입니다. 수동태로 해야겠죠? 여겨집니다. As 뭐뭐로서 뭐로서 one of 나왔으니까 뒤에 s가 있어야겠네요. One of 다음에는 무슨 명사? 복수명사. 그러니까 가장 훌륭한 미국의 소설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탐 소여의 모험이라는 책도 어렸을 때 동화책 같은 걸로 읽은 적도 있겠죠? 하지만 어떤 한 순간에 한 포인트에서 그것의 작가는, 즉 톰 소여의 모험의 작가는 체념했어요. 무슨 체념? 그것을, 즉 톰 소여의 모험을 끝내는 것, 글 쓰는 걸 끝내는 걸 체념했다라는 거예요. 어떤 한 순간에 in his, 그의 톰 소여의 모험 쓴 사람, 그의 자서전에서 라고 했어요. 그 사람 이름이 마크 트웨인이네요. 마크 트웨인은 묘사하고 있어요. 도달했던 순간, 그 순간, 그 시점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의 이야기에서, 이야기라는 건 이 자서전 속에서 그 순간을, 그 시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시점은 어떤 시점일까요? 시점에 대해서 where로 꾸며주고 있네요. He felt, 그가 느낀 거예요. Unable to, able to는 할 수 있는 거죠. Be able to. un은 할 수 없는 거야. 계속해서, 계속해서 할 수 없다고 느꼈던 그 시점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땡땡땡땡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My tank, 탱크가 had run dry 했어요. Run은 달리다란 뜻 말고 run dry 하면 무슨 뜻이요? 말라버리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쵸? 내 상상력의 탱크, 즉 상상력의 저장고가 다 말라버렸어. 더 이상 글을 쓸 수가 없어. 이런 말을 자서전에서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책을 안 썼을까요? 그랬으면 이런 글이 적혀져 있지 않겠죠? 어찌되었던 그는 he abandoned, 그만뒀습니다. 그것을, 즉 글 쓰는 것을 for 2 years, 2년 동안이나 그만뒀어요. 왜냐면 상상력이 없으니까 써도 쓰는 것 같지 않고 그냥 아예 쉬어버린 거죠. 그리고 turn his mind, 그의 마음을 to others, 다른 것들로 마음을 분산시켜 돌렸어요. 글 쓰는 거 말고요. 근데 그는 결국 pick up the manuscript again, 다시 원고를 집어들었을 때, 원고라는 것은 톰 소여의 모험을 말하는 거겠죠? He made a great discovery. 그는 아주 훌륭한 발견을 했다는 거예요. 어떤 발견이냐면 that 이하의 발견인데요. 이 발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묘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that은요, 동격의 that이 되겠어요. 동격의 that은 어떤 역할을 하죠? 접속사로서 아, 여기서 말하는 훌륭한 발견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해주겠죠. 그게 바로 뒤에 나와 있어요.
어떤 발견이냐면요. 바로 the tank was of his imagination. 그의 상상력의 탱크가 had refill. 우리 콜라 같은 거 롯데리아에서 리필해주세요 이런 말 하잖아요. 리필이 뭐예요? 다시 채워주세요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다시 채워졌다. 상상력이 그것 스스로 다시 채워졌던 그 시점. 아, 그런 훌륭한 발견을 했다는 거예요. 그동안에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룰루랄라 이런 동안 쉬고 있는 동안에 상상력이 다시 채워졌던 그런 놀라운 발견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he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었다 하죠. 그 이야기를 완벽하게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발견이 뭐예요? 상상력이 고갈됐을 때는 쓰지 말고 좀 쉬자라는 그 발견은요. Was a turning point. Turning point였는데요. Turning point는 인생을 확 전환할 수 있는 전환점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마크 트웨인이 writing career, 마크 트웨인의 글쓰기 경력에서 정말 turning point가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는 learn 배웠어요. To watch 보는 걸요. 그 시점을 위해서 잠깐 보는 거. In each subsequent book. 이어지는 책. 톰 소여의 모험, 그 다음 책, 그 다음 책, 그 다음 책에서도요. 그 시점을 주의 깊게 살펴봤는데요. 그 시점이라는 건 뭘 말합니까? 그 시점에 대해서 꾸며주고 있는 게 여기 when이에요. When이 여기 앞에 있는 book을 꾸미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시점이에요? 아, 그의 상상력이 탱크 그것이 말라버렸을 그 시점을 주의 깊게 봤어요. 내가 글을 쓰다가 글이 안 써져. 그러면 억지로 글을 써가지고 글을 완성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잘 상상력이 좀 고갈되었을까? 라고 하는 그 시점을 주의 깊게 봤다고요. 그러면 주의 깊게 본다면 뭐 했을까? 그때는 좀 쉬었겠죠? 그리고 to라는 것은요. 여기 앞에 learned가 생략되어 있고 그 다음에 to입니다. 그죠? To 이하 하는 것을 배웠다라는 거예요. To take a break, 쉬는 걸 배웠어요. Before finishing it, 즉 상상력의 탱크가 다 말라버리기 전에 쉬는 것을 배웠어요. 상상력의 탱크가 말라버리면은 좋은 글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걸 말라버리기 전에 take a break, 쉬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신의 상상력이 발휘될 수 있는 충분한 시간 동안에만 쓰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요. 일단 had pp 여기 주의하면요. Had pp는요. 대과거예요. 과거 이전이에요. 그의 상상력의 탱크가 다시 채워진 거, 채워진 것을 보는 시점은 과거보다 더 이전이기 때문에 대과거로 쓰는 것들. 또 the point를 꾸미는 when, 여기 앞에서는 the point를 where로 받았어요. 그죠?
A point를 where로 받았어요. 이런 관계 부사도 잘 기억하시고요. 그럼 주제를 찾아보면요. 네 번째 거 볼까요? 마크 트웨인의 능력, 그의 독자들에게, 그의 이야기에서 그의 독자들에게 뭔가 이렇게 하는 그런 능력 아닌 것 같죠? 이런 말 없었죠? 근데 마크 트웨인 능력 하니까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니고요. 2번 The way, 방법, how라고도 쓸 수 있겠죠. 마크 트웨인이 그의 창의적인 것을 블락, 가로막는 것을 극복하는 방식. 어떻게 한다? To take a break, 쉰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